네, 안녕하세요. 입테리어 조소장.
안녕하세요, 강 사장입니다.
네, 근데 진짜 요즘에 보면은 정말 나만의 공간, 내 집 정말 이렇게 예쁘게 꾸미고 본인들의 각자 개성을 표현하고 구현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또 잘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맞아요. 네.
책도 쓰고 그랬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그 얘기 좀 해봐요, 그러면.
똑같은집 벗어나기.
내가 말했던 게 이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요거예요. 분량은 많지 않습니다.
네.
예, 짧은 디지털 북인데 한 번씩 읽어주시면은 좀 집 꾸미는데 참고는 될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또 한 번씩 짚어주는 게 우리 스티브집스의 어떤 철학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한번 알려주세요.
네, 네, 네. 현 상황에 대한 인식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인식.
네, 우리가 대부분 살고 있는 데가 아파트 아니면 빌라, 다 이렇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저 아파트 사시잖아요.
네, 맞아요.
재밌는 게 지금 두 분이서 사시잖아요, 형수님하고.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윗집, 아랫집, 옆집은 또 가족 구성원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다 달라요.
맞아요. 네.
성장 배경부터.
맞아요.
근데 우리는 같은 사각형 공간 안에 살아요. 유독 우리나라가 좀 심하죠. 이제 경제 발전상을 봤을 때도 그렇고 좀 단기간에 우리가 이룩한 게 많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물론 이제 되게 긍정적인 면이 많죠.
획일화가 돼야지.
아, 맞아요.
뭔가 다 빨리빨리 되잖아요.
그렇죠. 네.
맞춰가야지. 그냥 딱 왁구를 만들어 놓으면 빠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고정관념이 많이 생겼어요. 특히 주거 문화에서는. 어떤 집이든 거실을 가보면은 다 비슷비슷한 구조예요. 거실 뒤쪽에 소파, 거실 앞쪽에 TV. 다 이런 구조잖아요.
네.
예. 그것도 조금만 생각해보면 고정관념이 크다는 거. 생각해보면은 8, 90년대도 그렇게 배치를 했고 지금 2020년인데 3, 40년이 지났는데도 똑같은 배치를 하고 있어요.
맞아.
옛날에는 우리가 소통의 창구가 텔레비밖에 없었지 않습니까?
네.
9시 뉴스를 시청하기 위해 온 가족이 옹기종기 모여서. 근데 지금은 뭐예요? 다 그냥 스마트폰 들고 각자 침대에서 진짜 같은 공간이지만 그 안을 구성하는 배치도 바뀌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고정관념이 너무 많이 사로잡혀 있어요. 우리는 주어진 집에 살았지 우리가 원하는 집에 산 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원하는 집이라면은 그게 어떤 돈이나 크기나 이런 걸로 판단이 되지 정말 구조가 내 마음에 들어서 배치가 내 마음에 들어서 이런 집은 아니잖아요. 저희가 사실은.
네네.
네. 건설사들이 대중적으로 잘 팔릴 수 있는, 편리하게 지을 수 있는 그런 구조의 형태에서 살고 있는 거죠 지금. 근데 물론 지금 요즘 이제 신축 아파트를 가보면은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갈 길이 멀었습니다.
네. 네네.
레이아웃적인 측면도 당연히 그렇거니와 물론 좋아지긴 했어도 인테리어 형식이 아직도 그냥
그 뭐지? 나인원인가? 이런데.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진짜 비싸죠, 거기.
네.
네.
근데 그게 그렇게 비싸게만 돈 들인다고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희가 지금 얘기하는 것들이.
그러니까 9호는 뭐냐면요. 저희가 지금 얘기하는 형식들대로 지어졌지만 거기다 플러스 마감재의 질까지 좋아버리는 거예요. 꼭 마감재의 질이 안 좋더라도 그 형식을 일반 아파트에도 충분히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쓸 수 있다.
네.
나만의 공간.
네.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만의 공간.
도대체 어떻게 시작해야 돼요?
우선은 없애도 되는 것을 좀 없애야 될 것 같아요. 집안의 인테리어 디자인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좀 너무 불필요한 것들이 많아요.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그렇지만 특히 이제 미적으로 보여지는 부분들, 굳이 없어도 되는 이상한 색깔의 아트월을 한다던가,
아트월 안 좋아하더라고.
아니면 우물천장을 한 10cm 정도 파거든요, 보통. 근데 그게 얼마나 시각적인 효과가 있는지는 저도 지금도 모르겠어요. 굳이 그렇게 투박하고 두꺼운 문선이나 몰딩 같은 것도.
근데 확실히 처음에는 좀 몰딩이 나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예. 네. 네, 네.
근데 비우면서 그런 몰딩, 그런 무몰딩이나 그 얇은 몰딩 정도 하면 그 공간이 포인트를 주더라도 굉장히 좀 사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솔직히 스티브 집스를 이렇게 쭉 하면서 매입등 그리고 메인등을 안 달잖아요.
네. 매입등. 네. 네, 네.
어디 좀 이렇게 좋은 공간이든 어디 그런 데 가잖아요.
네. 네, 네.
다 가운데가 없고 그냥 중간에 이렇게 분산 배치를 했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딱 그런 거 보고 저는 아, 여기 좀 괜찮긴 했네.
네, 네. 네.
<laughs> 여기 인테리어 좀 잘했네.
<laughs> 네.
여기 분위기 있다. 저는 거기에 또 기준이 생겼습니다. 그 좋은 아파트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저녁에 불빛이 보이잖아요.
보이죠.
중간 등이 없어요.
맞아요.
메인 등이 없어요.
네, 네.
내가 그래서 야, 맞네. 라인으로 옆을 쳐놨든지 그렇게 하지.
맞아요.
내가 조금 이제 본 눈이 생겼나?
네. 생겼어요.
생긴 거 맞아요?
말씀하시는 거 봐도 되게 이제 이야기가 되게 다양해졌어요.
다행이었어요.
예. 옛날에는 금, 화려함 막 이랬는데 요즘은 그래도 좀 풍부해졌습니다.
그냥, 예.
예.
풍부해졌으니까 좀 제가 느낌이 있어지는구나. 네.
구독자분들도 그런 걸 느끼시고 이제 보시고 또 정보를 얻으시고 또 적용하시려고 하는 거니까.
맞아, 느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너무 이렇게 투머치하면 좀 약간, 뭐 이제 하나하나 하나 봤을 때는 너무 예쁜데 딱 전체적으로 보면 어우, 너무 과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laughs> 예, 네, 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없애도 되는 걸 좀 비워보자. 이제 그게 첫 번째 포인트인 것 같고, 그리고 집 전체 구성을 고민해라.
네.
내가 어떻게 생활하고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집을, 그런 걸 고민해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즉 가족 구성원, 그 사는 사람의 라이프스타일이 베이스가 돼야 돼요. 예를 들면은 집 구성원 중에서 특별히 TV 보는 사람도 없고 하면은 거실에 굳이 소파랑 테레비가 있을 필요가 없죠. 방을 조금 더 잠을 자기 위한 쾌적한 공간으로 만들고 그 안에 있던 책상 같은 것도 없애고 거실에다 집중을 해버리는 거죠.
네.
그럼 요즘같이 재테크 근무가 많은 시대에는 활용도가 좀 높아지겠죠. 자연스럽게 거실 큰 테이블에서 업무도 보고 책도 읽고 식사도 하고.
네.
30, 40평 아파트들은 주방에다가 식탁을 놓으면 좀 좁아요.
네네.
근데 아예 큰 걸 거실에다 배치를 하고 그 주변에 뭐 라운지 체어나 이런 걸로 포인트를 주면서 뭐 활용한다던가 되게 다양한 방법이 많아요.
음, 음, 네.
근데 그거를 도전하는 걸 되게 두려워해요, 사람들이. 근데 좋은 자료도 너무 많거든요. 참고할 만한 게.
음, 음,
그런 걸 참고하셔가지고 좀 과감하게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또 그렇게 해야 좋은 디자이너를 만나서 그걸 이제 디자이너가 풀어주거든요. 근데 내가 명확하지가 않으면은 디자이너도 한계가 있어요.
음, 음.
뭐.
어떻게 보면 저희 1년 정도 이제 채널 되지 않았습니까?
네.
줄곧 이야기했던 것들이 그런 것 같아요. 계속 이제 인테리어는 어느 정도 비우면서 가고, 그리고 내 방식에 맞는 삶을 우리 공간, 내 공간에서 지켜서 한번 만들어 보자.
네. 네, 네, 네.
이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이 다 그 책에 있는 건가요?
네네. 이제 뭐 간단하게 이제 큰 내용만 다뤘는데 좀 자세한 건 책에서 볼 수 있습니다.
어허! 네. 더 자세한 건 그 책에서 볼 수 있나요? 아주 깨알 좋습니다.
<laughs> 얼마 안 해요.
얼마인데요?
3,600원.
어유, 3,600원! 아메리카노 값이네요. 예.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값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아이스 아메리카노 값으로 어떻게 보면 더 큰 가치를 누릴 수 있는 요 책.
네, 네, 네. 네. 네, 네. 기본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책이.
이제 기본기.
네.
기본기가 중요하잖아요.
네, 네.
책도 많이 봐주시고요. 2021년 신축년에는 여러분의 공간 스티브 집스와 함께 도전하는 해가 되길 바랍니다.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